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의 인생과 또 여러분의 사업과 또 여러분의 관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서일과 나해 성령 강림 후 제팔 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목자 없는 양이고요. 성경 본문은 구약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시편의 말씀은 이십삼 편, 또 제이 독서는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복음서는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 없네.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몸 누이시네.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의 본문을 묵상을 하게 되면 사람들에게서 저절로 찬양이 흘러나오게 되지 않을까요? 어, 저마다 흘러나오는 곡조가 다를 수 있지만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정말 많은 찬양곡으로 만들어진 찬양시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에게 많이 작곡되어지고 불려진 이 시편 이십삼 편, 그만큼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째서 사람들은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좋아하게 되는 것일까요?
아마도 시 전체에 흐르는 그런 목가적인 분위기, 또 다윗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나와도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는 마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복잡한 세상살이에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이 평화롭고 안전하고 또 명쾌하게 살아갈 수 있다면 좋겠다고 하는 소망, 이런 마음들이 시편 이십삼 편을 좋아하게 만드는 것은 아닐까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유년 시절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걱정이 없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화롭고 행복한 그러한 기억이 많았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든든한 부모님 밑에서 정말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았다고 하는 반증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대로 어, 유년 시절이 행복하고 어, 또 안전하고 평화롭지 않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그만큼 부모님의 그늘이 빈약했다고 하는 그런 설명도 어, 가능하리라 여겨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목자가 있는 양떼와 목자가 없는 양떼는 정말 천지 차이의 경험을 하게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다 큰 성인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도 참 목자가 있으면 참으로 감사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하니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 남유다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 당시에 왕이 누구였는지를 우리가 돌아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의 상황을 조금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예레미야서는 어, 요시야 왕으로부터 시드기야 왕 십일 년까지 기록된 책이라고 하는 것을 어, 예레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통해 밝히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 시대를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시대는 그 남유다의 국운이 기울어 가던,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되어도 되어 가던 그런 시기였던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여러분, 어, 저와 함께 그 조병호 목사님의 삼백육십오 일 성경 통독을 어, 잘 하고 계십니까? 어, 잘 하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많은 은혜가 있는 것을 어, 어, 돌아보게 되는데요. 지난주에 우리가 백구십칠 일 열왕기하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을 했는데, 어, 그 열왕기하 이십일 장과 이십삼 장에 나오는 그 시대적 배경이 예레미야의 활동 시기였던 것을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저는 그 백구십칠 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시야 왕에 대해서 한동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아시는 대로 요시야 왕은 이스라엘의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떠나 있었던 그 상황 가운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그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요즘 이런 찬양이 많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아, 이런 찬양을 하니까 좀 부끄러운데요. 여러분, 여호와께 돌아가자 라고 사람들이 찬양을 통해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우리 사회와 또 교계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음을 통찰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통찰을 요시야 왕도 마찬가지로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던, 아니 하나님으로부터 떨어, 떠나 있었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되돌리고자 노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때에 정말 그 하나님께 되돌아가고자 정말 한순간도 어, 버리기 아까운 그때에 정말 뜻밖의 사건이 벌어지고 마는 것이죠. 그 종교개혁을 단행하던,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고자 노력하던 요시야 왕이 그만 전쟁에 나가 전사하고 만 것입니다. 한동안 고대 근동의 패자의 위치에 있었던 앗수르가 신흥 강호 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애굽의 파라오 느고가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앗수르를 구원하고 지원하기 위해서 유다 영토를 거쳐서 북상하고 있었는데, 요시야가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 참전하였다가 그만 므깃도 전투에서 전사한 것이죠. 참으로 허망하기 짝이 없고 불편한 마음을 감추기가 어렵, 어렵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없이 신실했다는 평가를 받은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허무하게 죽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마음을 품고 이전에 유다의 왕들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지었던 죄들을 회개하며 이제 하나님 앞에서 다시 잘해 보려고 하는데 그의 노력이, 그의 인생이 허무하게 끝을 맺어버렸습니다. 어째서 하나님은 요시야를 통해서 그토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의 꿈을 이어가지 않으셨을까? 하나님 앞에서 그토록 훌륭한 왕이 지금 있었는데 말입니다. 이 당시에는 정말 많은 선지자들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신실한 자들이 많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처럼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들의 선하 전하는 그 말씀과 또 하나님을 신실히 경외하는 요시야 왕이 결합하여 사역을 펼쳤다고 하면 그 시너지는 더욱 크게 작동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상상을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정말 허망하게 죽었습니다. 너무나 아쉬, 아쉬운 그러한 결말인 것은 분명하지만 여러분, 바꿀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죠. 그러나 그는 삼 개월짜리 왕이 되었습니다.
앗수르를 구원하려 갔던 애굽의 바로 느고가 그 앗수르 바벨론의 그 군대에 패하고 돌아오면서 그 여호아하스, 이제 즉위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끌고 가고 요시야의 다른 아들이었던 엘리야김을 여호야김으로 이름을 바꾸어 왕위에 앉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시야의 죽음을 보면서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좀 한 두 가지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다가 요시야의 종교개혁으로 어, 정말 종교개혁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고 이 요시야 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런 시대, 또 그 이후에는 또 하나님과 떠난 시대, 이렇게 무 자르듯 아, 그들의 신앙이 에, 죄를 지었다가 온전했다가 다시 죄를 짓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연결해서 상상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죄의 모습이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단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을 우리가 충분히 상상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제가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다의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이 요시야의 죽음, 과연 그의 자손들, 그의 아들, 아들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이 요시야의 죽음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눈에는 그 죽음이 어떻게 비춰졌을까요? 저는 그것이 참 궁금합니다. 아, 여러분, 사람들에게 존재하는 종교심이라는 것이 있죠. 아, 그들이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을 때 그 종교를 바탕으로 무언가를 아, 판단하는 아, 그런 일들이 사실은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아, 그런 종교심이 사실 오늘 요시야가 죽은 것, 이것을 판단하게 되었겠죠. 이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겁니다. 요시야가 벌을 받은 것이다. 그러면 누구로부터 벌을 받은 것이냐? 요시야가 없애버린 우상들 때문이다 라고 사람들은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는 성경에 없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보면 요시야의 아들, 즉 여호야김은 하나님 앞에 악한 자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요시야의 아들인데, 하나님 앞에 정말로 신실했던 요시야의 아들인데 그는 하나님을 떠난 것이죠. 또 그 여호야김의 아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요시야의 길을, 하나님 앞에 돌아가고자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그 요시야의 길을 걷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요? 어째서 그들은 요시야의 길을 따르고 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앞에 그런 왕이 없었다는 큰 칭찬을 받는 사람인데 말이죠. 여러분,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요시야의, 요시야가 비참하게 죽은 것이 그 원인이 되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은 약한 신이고 자신들이 의지해야 할 신은 따로 있다, 있다고 생각한 것은 아니냐 하는 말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었습니다. 요시야 이전부터 뿌리 깊게 내려온 그 우상 숭배의 종교와 사상이 그 이스라엘 사람들 내면에 깊숙이 자리를 잡고 있었죠. 요시야가 나타나 잠시 몸부림을 쳤지만 그 흐름이 바꿔지지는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남유다가 멸망의 길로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모든 이야기의 결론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보여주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말입니다. 북이스라엘 멸망시킨 앗수르도 또 지금 남유다를 멸망시켜 가고 있는 바벨론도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다윗의 가지에서 한 왕이 나타나 지혜롭게 다스리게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세상의 왕이시고 주권자라는 사실을 드러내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이러한 예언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말씀이 있었어요. 이 예언이, 이 말씀이 성취됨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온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의지하고 따라야 할 목자는 세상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타이타닉호에 탄 승객들은 세상에서 가장 호화롭고 또 가장 안전한 배에 올랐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침몰을 향해 가는 배에 승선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목자가, 그들이 타고 있는 배가 전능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진실인지 아닌지 누가 지어낸 말인지는 모르지만 타이타닉이 지어졌을 때 타이타닉은 빙산과 부딪혀도 건재할 것이다 라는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타이타닉은 빙산과 부딪혀 깊고 깊은 바닷속으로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의 교만과 자만은 이와 같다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를 비롯한 선지자들의 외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대상이죠. 이것은 누구 하나 예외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들의 외침대로 하나님이 우리들의 참 목자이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선지자들의 외침입니다. 예레미야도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흩어지게 하는 목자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참 목자를 세우시고 있다고, 세우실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아, 나 그거 알아 라고 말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어, 듣, 들으실 것입니다. 어, 진짜 알면 다행이지만 정확하지 않은데 아, 안다고 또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 그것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커다란 문제를 이야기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고향 땅 나사렛에서 사람들로부터 배척당하신 이유도 이러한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아, 나 예수 알아. 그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아. 아, 엄마가 마리아인 거 알아. 예수가 어려서부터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 그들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안다고 생각한 것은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할 기회를 잊어버리고 말았죠. 그들이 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안다고 생각한 것은 그들의 사고를 막아버리고 그들의 마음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하고 예수님의 일하심을 의심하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지상에서 가장 고귀하며 아름답고 빛나는 일을 외면하도록 만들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목자 없는 양떼였습니다. 목자가 없기에 그들은 그리스도가 오셨음에도 그리스도를 몰라본 것이죠. 그리스도가 오셔서 길을 보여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우들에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에베소 교회 교우들에게 사도 바울은 목자가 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눈이 어두워 신앙의 길에서 실패하고 잘못된 길에 자신들의 눈길을 주고 있는 그들의 눈을 오늘 사도 바울이 밝혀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알았습니다. 진정 자신과 에베소 교회 교우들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바라보고 예수님의 뜻을 진정 헤아리지 않고는 진정으로 구원의 길에 들어설 수 없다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진정한 교회를 이루어 갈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야 하나님이 원하고 기뻐하시는 교회로서 자신과 에베소 교회 교우들이 또 오늘 우리들이 함께 지어져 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재미있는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도 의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그들이 병자에게 내린 처방전의 내용이었습니다. 당시에 열병에 걸린 사람에게 내린 당시 의사의 처방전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일곱 개의 야자나무에서 자른 일곱 개의 가지, 일곱 개의 막대기에서 깎아낸 일곱 개의 대패밥, 일곱 개의 다리에서 브릿지입니다. 뽑은 일곱 개의 못, 일곱 개의 화덕에서 모은 일곱 개의 재, 일곱 마리의 늙은 개에서 뽑은 일곱 가닥의 털을 모은다. 이것을 모두 조그만 주머니에 넣고 흰 실로 묶어 환자의 목에 걸어 놓으면 열병은 떠난다. 오늘의 의학 지식으로 보면 정말 충격적인 그런 처방전입니다. 저렇게 처방하고 열병이 정말 나을 것이라고 믿었다는 것이, 그런 일이 정말 있었다는 것이 기적이죠. 그러나 여러분, 더 나아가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후에 사람들이 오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의학 지식을 접하게 된다면 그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를 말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무언가 진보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들은 한치 앞을 모르는 장님들일 뿐입니다. 그러니 사실 오늘 우리들이 서로를 인도한다는 것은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깊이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물론 우리들이 서로를 인도해야 하죠. 그러나 우리들은 여전히 부족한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자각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우리들의 참 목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이것은 세상의 학문과 세상의 철학, 그 무엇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참 목자가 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시 의사들은 엉터리 처방전을 남발했지만 예수님 앞에 나오면 사람들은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았습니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그들은 그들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참 목자이신 것은 그분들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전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은 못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깜냥은 이리 재보기도 하고 저리 생각해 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리 재고 저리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하시고 그저 답이 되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것을 시편 이십삼 편의 기자가 알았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요시야의 허망한 죽음을 목도하며 남유다는 더욱 목자 없는 양떼가 되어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비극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목자 되신 여호와를, 우리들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함께하고 따르는 은혜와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스스로를 의지할 때 우리 영혼은 더욱 허망하게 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